신영지웰 에스테이트 개봉역 이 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오월 이십오일자로 무순위 입주자 모집 공고를 발표한 신영지웰 에스테이트 개봉역 무순위 이 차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청약 일정을 보면 무순위 사후 접수가 오월 삼십일자 월요일자를 시작으로 당첨자 발표는 유월 삼일 금요일에 있겠습니다. 무순위 사후 접수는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진행하시면 되겠고, 입주자 선정 및 동호수 배정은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오월 이십오일자 수요일이고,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이 년도 이월 십칠일이었습니다. 오월 이십오일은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청약통장은 청약통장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고, 당첨자 선정 방법은 경쟁이 있는 경우 무작위 추첨형 방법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가 금지가 되겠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서울시에 거주하는 무주택 세대 구성원인 성년자를 대상으로 공급하는데 외국인은 청약에 불과하겠습니다. 재당첨 제한은 입주자로 선정 시 계약 여부와 관계없이 당첨자로 관리되어 향후 십 년간 재당첨 제한을 받겠습니다. 부동산 거래 신고는 자금조달 계획 및 입주 계획서 신고 의무화 지역으로서 매수자 본인이 입주할지 여부라든지 입주 예정 시기 등을 작성해야 되겠습니다. 계약 체결일로부터 삼십 일 이내에 공동으로 지자체에 신고해야 되는데, 사업 주체에서 일괄적으로 신고할 때 혹시라도 신고를 거부하거나 또는 사업 주체에서 요구하는 서류를 미제출로 인해서 과태료가 나오면 책임은 계약자 본인에게 있겠습니다. 분양권 및 입주권을 주택 소유로 간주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시행일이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 십일일 이후에 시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신규는 공급계약 체결일을 기준으로 하고 매수, 매수했을 경우는 매매대금 완납일을 기준으로 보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이 동일한 건에 대해서는 일 인 일 건만 신청이 가능하다는 것. 그다음에 당첨자로 선정 시 향후 오 년간 투기 과열지구 및 청약 과열지역에서 일 순위 청약 접수가 제한이 되겠습니다. 신청 취소는 청약 신청 마감 이전까지는 가능한데 청약 접수 종료 이후에는 신청 취소 및 변경이 불가하다는 것.
공급 내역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위치는 서울시 구로구 개봉동 백칠십일 다시 이 번지 일 원에 들어가며 규모는 지하 사 층, 지상 이십 층으로 총 한 개 동 백이십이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 나온 물량은 잔여 물량이 세 세대가 되겠습니다. 일 차 무순위 청약이 있을 때 잔여 물량이 이십팔 세대인 거에 비하면, 어, 지금 많이 물량이 소진됐다는 걸 알 수 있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는 이십사 년도 칠월이 되겠습니다. 공급 금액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어, 오 구 A타입으로서 사 층이 나왔는데 분양가가 칠억 구천칠백오십만 원, 확장비 천삼백오십, 그래서 총 분양가는 팔억 천백만 원이 되겠고, 오 구 A타입 십일 층 같은 경우는 분양가가 팔억 천팔백오십만 원, 확장비 천삼백오십만 원, 총 분양가 팔억 삼천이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오 구 A타입 십오 층 이상을 보면 분양가 팔억 이천칠백오십만 원, 확장비 천삼백오십만 원, 총 분양가 팔억 사천백만 원이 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